어, 지금 어, 박상근 이사장님이랑 박경도 원장님이랑 퍼포먼스를 하고 계시는 동안 어, 지금 김인선 총무실장님께서 저희 삼 부 석식이랑 노래자랑 순서 때 노래 부르실 분들을 지금 모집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김인선 총무실장님께서 지금 한번 다 돌아다니시면서 여쭤보실 거예요. 그 노래 부르실 분들. 그러면은 노래 부르실 분들은 김인선 총무실장님한테 노래 제목이랑 그런 걸 말씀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야, 내가 어떻게 왔다 갔다 하냐?
어, 그리고 어, 노래 부르실 분들은 열다섯 명 정도만 받으실, 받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부르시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빨리 가서 말씀을 하시는 게 어, 맞을 것 같습니다.
이거 내, 내 옷이야. 내 옷이야?
이쪽에다 해주시면 더 예쁘게 찍히네. 네, 그쪽에다 해주세요.
지금 그렇게까지는 저희가 카메라를 연결을 안 했는데 어, 자유롭게 보시고 싶으시면은 앞으로 나오셔서 같이 관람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앵글이, 앵글이 사라져버리네.
어.
지금 뭐 할 거예요? 무슨 시간에 해야 한다? 네.
내, 내 옷이 아닐까? 내 옷이야? 내 옷인데. 어, 안 갖고 왔어. 나 형수랑 사무국장 내비도 안 갖고 왔냐?
아, 가져왔습니다.
네? 카메라 이게 연결을 안 해놔서.
네. 같이. 그냥, 예.
아, 제가 보내려고 했는데 갑자기 원장님이 와가지고.
네. 아, 예. 네. 걸어가시죠. 네. 예. 네. 하나, 둘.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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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예. 또. 예. 하나, 하나. 회장님, 내가 주세요. 교상쌤하고 그냥 우리 그냥 우리가 움직이자. 근데 내가 움직이는 거야. 회장님이 뭐 하기 전에. 그렇지. 선생님, 내가 보내드릴게요.
아, 음치 대상도 있어요. 요즘에는 음치가 대세예요, 음치가.
표절, 표절을 일삼는데 엄청난 작사, 작곡가 표절이에요.
난 작, 조그만하니까.
난 작은, 조그만하니까.
여기서 여기서 하고 우리는 앉아서 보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진주, 진주.
아, 예.
여기가 되는 거야?
아유, 가지고
카메라가
몰라.
아,
돈 준다.
됐어요? 이거 조- 나는 조금, 조금이잖아. 조금 하니까.
이사장님, 이게 노래 대상만 주, 대상만 주는 줄 알고.
아니, 음치대상도 준다니까.
음치 대박상.
응, 음치대상.
노래만 주면 일 등, 이 등은 누구 걸 주느냐고.
아, 큰 거, 큰 거를 주지.
아, 미 걱정이라고.
아니, 큰, 큰 거 중에 일 등.
받으려고 적극적으로 다 하시네요.
이, 이사님, 그 잠깐만 같이 나랑 일 분만 얘기해.
네.
이걸로 나랑 일 분만 얘기해.
지금?
네, 뭐가 그러니까 일 분만 얘기하자고요.
응. 이 친구 말려야 돼.
지금 뭐냐면
노래 신청을 일 등 하면 준다고.
신청해야 되구만. 노래 신청해야 되겠어, 이거. 이거 하나 받으려면 노래 신청해야 돼.
한국에 보면 어, 수많은 작가, 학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한국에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인두는 이천구 년도에 처음 버닝이라는 말로 조금 현대화해보자 해서 wood burning, burning이라는 말을 쓴 게 제가 이제 이천구 년에 처음 쓰기 시작했고요. 이천십삼 년도에는 산림청 비영리 단체로 등록이 돼서 어, 지금도 현재 활동을 하고 있고, 인두로 할 수 있는 소재는 나무는 기본이지만 대나무, 가죽, 한지, 천, 뭐 박, 기타 어, 유해 환경 물질이나 철, 그다음 유류, 그 다음에 어, 수성적인 부분이 있는 거는 안 되지만 모든 거는 다 태우겠죠. 여기 있는 것도 다 태울 수가 있어요. 다 태우고. 어, 대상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협회는 이제 자격과정을 하는데 인두 나무로 하는 거, 가죽, 종이, 석탄, 어, 까지를 지금 가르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분들이 배움을 어디를 가느냐, 최초로 가는 게 이제 문화센터, 지역축제, 각 지역의 관광상품. 어, 전국의 지부가 한 오십칠 개 정도가 되니까, 아, 여기 명장님들이 계시는 고을에도, 어, 어느 분은 뭔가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가는 게 진로체험이나 전국 공모전, 자체 공모전이 따로 있고요. 어, 그렇게 쭉 해오다가 어느 날 이제 노인복지나, 어, 장애인, 다문화 쪽 문화에 이게 접근을 시작해서 전국 공모전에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 십이월 달에 이제 그 공예대전에 첫 번 인두가 어, 출연을 해서 한 칠십 명, 칠십 작품 정도 나왔고, 그때 심사를 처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박 이사장님을 알게 된 거는 작년, 어, 재작년에 저희 자체 공모전 할 때 심사를 어느 분한테 요청을 했었는데, 이사장님은 그때 오셔서 저희 작품을 심사를 해주셨고요. 어, 그러면서 그때야 인두화가